예, 갑옷요.
네, 네, 갑옷도 입고 뭐 제 칼이랑 뭐 이런 거 <laughs> 들고 나오시던데 그, 그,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, 네, 왜 그런 건지 궁금합니다.
예. 예, 뭐, 그 허경영, 허경영 총재가 장군이니까, 나라를 구하는 장군 역할을 하니까, 백마 타고 이제 온다 상징적인 거지.
음.
그래, 갑옷 입고. 지금 나라가 난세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제 그 퍼포먼스로, 어? 갑옷 입고 나오는 거지. 양복도 입었다가. 양복은 예의를 차릴 때 나와야 되지만, 지금은 이제 그 허경영 씨도 이제 대통령 후보로 그거 저 뭐야 입후보를 했잖아요. 엄연히 후보잖아. 그러니까 전시하고 똑같지. 나라를 구해야 되니까 난세가 전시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제 퍼포먼스로 갑옷하고 <laughs> 장군복 입고, 어? 장금 장금을 들어, 들고 호령하는 거지. 그게 그게 국민의 목소리다 이 말이야. 대신 그 얘기하는 거지. 저라도 갑옷 입고 지금 내 칼 들고 나가고 싶은데 하는 하는 꼬라지. 지금 기성 정치인들 지금 싸움하고 지금 자, 자 한번 생각해봐요. 사건 나고 비리 나고, 어? 나쁜 짓 저지르는 놈들 보면 다 정치하는 놈들이고 그놈 아들 아들 새끼들이고 다 그렇지. 보통 사람들 자식들이 그, 그렇게 나쁜 짓 하는 거 봤어요? 내가 열이 나잖아 지금. 화가 난다니까. 그걸 갑옷 아니라 뭐 기관총 들고도 나가야 될 판이지. <laughs> 정치 얘기하면 왜 정치가 잘 돼야 되느냐 하면은 위정자들이 실패를 하면은 이 나라가 오단거리 나는 거야. 에? 국민들이 다 죽어요. 아니 임금이 생각 잘못했구만. 나라 개판됐잖아. 임진왜란 났을 때. 어? 일본놈 안 쳐들어온다며. 아니 웃을 일이 아니고. 아, 얘기할 때 절대 그렇게 웃으면 안 돼. 일본놈 안 쳐들어온다며요. 근데 쳐들어와가지고 어떻게 돼? 완전히 다 쓸어버렸잖아. 초토화 시켰잖아. 일본 놈들 총칼에 조총하고 칼에 막 여자들 강간당하고 아들 다 죽고 조선 시말린다고. 그게 몇백 년 전, 몇백 년도 아니야. 몇 년도야 그게 뭐 천팔백 년도야 뭐, 뭐 천칠백 년 그렇잖아. <laughs> 그게 참. 그래, 그런 거, 그 내가 지금 열을 내서 미안하지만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예. 갑옷 입고 나오는 이유가 그 정도 기세, 그 정도 기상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 나와야 되는데 지금 기상 있는 사람 몇 명 됩니까? 없잖아.
비리, 의혹, 비리, 의혹, 비리, 그것만 막, 막 양파 까, 양파 까, 까디비듯이 막 계속 나오고 있잖아. 아, 막 더러워서 못 보겠어. 하는, 하는 게. 에? 그, 그래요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합시다.
일억 주면 그냥 받아요. 써먹어, 써먹어. 대한민국 정치인이 왜 정신교육대를 가야 되는가?